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이소깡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통이죠. 여기 다, 다용도 소품 보관함입니다. 자, 제가 이거를 요즘 재고가 많아졌다고 해서 한번 다이소를 가봤는데 있었습니다. 자, 뜯을게요. 소리 좋다. 오. 자, 그럼 또 다르게 넘어갈게요. 바로 레몬 사탕입니다. 이 사탕이 안에, 아이고, 안에 그 엄청 신 흰색 가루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 먹으면 완전 너무 셔가지고 기절할 수도 있어요. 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근데 별로 안 들어가 있어요. 여덟 개밖에 안 들어가 있네요. 어쨌든 또 넘어갈게요. 뿅. 바로바로 접착식 선물 봉투입니다. 제가 포장할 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렇게 아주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것들을 다 어디다가 정리할 것이냐. 자, 일단 오늘의 수확부터. 오늘의 수확. 그리고 정리할 곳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 통을 문구점에서 샀었잖아요. 하지만 빼줄 겁니다. 잠시만요. 이자, 어떻게 빼줄게요. 빼주고 이곳에 넣을 겁니다. 너무 공간이 많이 남네. 괜찮아요. 또 열어서 한 개 넣고, 여러분 이제 이 근데 이거 바뀔 수도 있어요, 자리. 이렇게 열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탕을. 오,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렇게 많지 않은데 다 들어가지 않아요, 이거. <laughs> 여러분, 차라리 여기다 사탕을 넣을까요? 그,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이게 낫네. 그나마 이게 나아요, 여러분. 이렇게. 음, 그럼 이렇게 넣고 이것들은 원래 자리를 그냥 되찾아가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비닐봉투가 있잖아요. 이 봉투, 이 봉투를 어디다 넣을 것이냐. 제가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이곳에 그, 이 비닐봉투 같은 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자포자듯 할 때 쓰려고 비닐봉지를 아직 안 쓰고 해놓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이 많은 것들을 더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넣을게요. 근데 이게 좀 꼬깃꼬깃. 어쨌든 넣어볼게요. 자, 넣었습니다. 자,
매트리스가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에 포카를 넣을 거예요. 포카를 제가 좀 이상하게 넣어놨네요. 제가 원래 아이브는 나의 손대로 뒀거든요. 그리고 다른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뒤에다가 놨고. 자, 넣었고 이렇게. 오, 아주 좋은데. 오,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곳은 텅 비었잖아요. 이곳에 색깔 슬리브를 넣어줄 겁니다.
왜 매워?
아니, 색깔 슬리브 말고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엄마 더 줘? 왜 자꾸 엄마를 때려줘?
이런 거를 넣어줄게요.
음,
아, 이, 이요.
소리 줄이고.
여러분, 이 뒤쪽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포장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딱히 넣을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다 넣을게요.
알겠나, 소리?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닫을게요. 너무 텅 비었긴 하지만 괜찮아요. 그럼 빠이빠이.